이놈이 누군지 아시나요? 지금 가장 큰 이슈인 캄보디아 사건의 대가리로 지목된 프린스그룹 회장 천즈라는 놈입니다. 보이스피싱과 투자 사기 같은 사이버 사기와 인신매매로 범죄 수익을 창출하고 그 돈으로 캄보디아에 착한 척하며 투자와 지원으로 정부 고위직의 자문 역할을 맡고 명예 작위를 받은 놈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생이고 타국의 시민권을 사놓은 것으로 추정되는 치밀한 놈입니다. 영국 가디언과 미국 법무부와 에프비아이에서 범죄 사실에 대해서 입증 완료하였고 프린스 그룹과 관련된 진베이 그룹과 바이엑스 거래소도 제재 대상에 올렸습니다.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에 사업체를 두고 런던 부동산 시장에 투자해왔는데 영국 정부는 자산을 즉각 동결시켰습니다. 미국 법무부에서는 천즈가 보유한 이십일조로 추정되는 비트코인을 몰수하기 위한 소송을 준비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한국 젊은 청년들이 외국에 나가서 직장을 구하고 돈을 버는 게 요즘 답답한 한국 취업의 벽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청년들의 간절함을 악용해서 그들을 폭행, 협박, 마약 투여, 살해하고 심지어 공범으로 만들어서 범죄에 이용하는 악마 같은 짓을 하는 놈들은 평생 감옥에서 썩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내일 새로운 이슈로 다시 오겠습니다. 아오, 개빡치네.